탈모의사 김진영입니다. 오늘은 이뇨제와 혈압약, 고혈압약 두 가지가 이제 탈모 치료용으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탈모약, 탈모의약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제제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드릴 이뇨제와 항고혈압제인 미녹시딜 제제는 원래 탈모 치료용 목적으로 사용되는 약이 아니기 때문에 탈모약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이뇨제와 고혈압약 모두 탈모 치료하는데 어느 정도 효능이 입증이 되어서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밝히는 바입니다. 스피로놀락톤이나 미녹시딜 제제 각각 이뇨제, 고혈압 약 이렇게 사용이 주로 되고 있는데, 스피로노락톤인 이뇨제 역시 인체 내에 심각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죠. 고칼륨 혈증, 저나트륨 혈증 뭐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있는 수분 성분과 이온 성분이 언밸런스가 불균형이 이루어지면은 우리 몸에 심각한 부작용을 이제 유발할 수 있어서 고혈압이라던가 부종, 뭐 심부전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다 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바르는 미녹시딜이 아닙니다. 이뇨제와 고혈압약 모두 먹는 제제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미녹시딜 제제가 이제 본래 목적은 고혈압, 그것도 악성 고혈압 환자분의 급성으로 혈압을 안정화시켜서 떨어뜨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그 부작용으로 탈모 치료가 효과가 있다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시기도 합니다. 미녹시딜 제제 자체도 심혈관 계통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고, 스피로놀락톤인 이뇨제 역시 심혈관계 쪽에 부작용을 그렇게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사용이 많이 되고 있죠. 탈모 치료의 본래적인 목표로 개발된 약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에 있어서 신중을 기하는 게 좋겠다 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이뇨제와 고혈압약을 탈모 치료용으로 사용을 하기를 원한다 하는 분들은 반드시 이제 저용량으로 처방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가이드라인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스피로노락톤인 이뇨제가 특히나 여성 탈모에 있어서 치료 효과가 있다라는 논문들, 스피로노락톤하고 미녹시딜을 같이 사용한 경우에 있어서도 더 개선된 효과를 보여준다는 그런 논문 내용도 일부 보여봐 드리는데, 중요한 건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말고 탈모 치료용으로 처방을 받고 싶다 한다라면 가급적 무조건 저용량으로 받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려놓고, 남성형 탈모에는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플러스 2.5mg 미녹시딜 정 플러스 25mg 스피로노락톤 정, 탈모약 플러스 항고혈압제 플러스 이뇨제를 탈모 치료용으로 조합했을 때 남성형 탈모에 사용을 해보고자 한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 저용량하고 여성분의 저용량 기준이 좀 틀립니다. 더 낫다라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여성형 탈모에 여성분들은 일반적으로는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제제를 효과도 없지만 사용을 안 하는 입장에서는 권고드리진 않고 있고요. 그래서 여성형 탈모에 한번 이뇨제와 항고혈압제를 한번 적용해보고 싶다 한다라면 0.25mg 미녹시딜 정 플러스 12.5mg 스피로노락톤 정, 이걸 한번 적용을 해서 적어도 이것도 6개월 1년을 지켜보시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 그래야 모낭이 개수가 카운팅 되는 게 어느 정도 증가된다거나 모낭의 두께 있죠. 직경, 모낭 강화가 되는 정도도 체감할 수 있는 정도가 된다라는 걸 미리 밝히는 바이고요. 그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거는 조금이라도 내가 심혈관계나 신장계통 기능에 조금 걱정이 된다 하는 분들이나 이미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해당 주치분과 함께 심혈관계 플러스 신장 기능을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몸도 안정화시키는 단계에서 탈모 치료 효과도 어느 정도 볼 수 있다 해서 설명을 드려봤고요. 이뇨제와 항고혈압제, 스피로놀락톤, 고혈압약 사용한다고 해서 기존의 탈모 치료약인 피나나 두타스테리드를 결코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위력을 가진 약이 아니다라는 점은 꼭 미리 밝힙니다. 다만 같이 사용했을 때 조금은 효과를 더 볼 수 있다라는 이미 논문의 데이터들도 있기 때문에 그걸 강조하는 바이고요. 탈모 치료는 어느 하나가 엄청난 효과를 가져오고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것들이 합쳐져서 조금 부족한 부분을 다른 약이 조금 대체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상호 보완적인 측면에서 한번 노력을 해보시고, 건강학적인 측면에서 심혈관계 신장 기능에 이상이 절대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심혈관계 신장 기능을 주기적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남성분들, 여성분들 해당 용량에 맞는 최저 용량으로 이뇨제와 항고혈압제를 사용해 보신다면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탈모 치료 효과를 거둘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